우리나라의 첨단 바이오 산업 육성을 뒷받침할 국가바이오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. 이 분야에서 세계 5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전문 인력을 키우는 한편 1조 원 규모의 바이오 전용 펀드도 조성할 계획입니다. 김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.
팬데믹 시기를 거치며 경제적 가치를 넘어 국가안보 핵심 요소가 된 바이오 산업. 우리나라 바이오를 이끄는 구심점이 될 국가바이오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. 범부처 최상위 거버넌스로 바이오 전 분야의 민관 역량을 결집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드넓은 가능성의 신대륙, 첨단 바이오 시대 개막이라는 슬로건 아래 2035년까지 글로벌 바이오 5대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입니다. 정부는 그 첫걸음으로 바이오 대전환 전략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우선 바이오 분야 인프라를 전면 재정비합니다.
전국 20여 개 클러스터 간 연구장비 시설 등의 공동 활용을 뒷받침하는 온라인 정보 플랫폼을 28년까지 구축하여 클러스터 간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.
생성형 AI 의료기기 허가 심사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등 규제 체계도 정비하기로 했습니다. 바이오 헬스 분야 인재 11만 명을 양성하고 실무형 교육도 확대합니다. 바이오 R&D도 추격형에서 선도형으로 탈바꿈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정부, 병원 등에 산재된 데이터 연계를 강화해 오는 2035년까지 데이터 1,000만 건을 확보할 계획입니다. 인공지능 기반으로 신약 개발 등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단축하는 등 타 분야와의 기술 융합으로 혁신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. 여기에 더해 개인 맞춤형 치료제 개발이나 난치병 극복 등 신분야 도전에도 박차를 가합니다. 바이오 산업 전반의 경쟁력도 높입니다. 기술력은 있지만 생산 설비가 없는 기업의 공공제조시설 활용을 지원하고 2029년까지 공공바이오 파운드리를 구축할 방침입니다. K바이오 백신 펀드 등 1조 원 규모 이상의 바이오 전용 펀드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정부는 2032년까지 국내 바이오 의약품 위탁개발 생산 능력을 현재의 2.5배로 확대해 생산 매출 세계 1위에 자리매김한다는 목표입니다. KTV 김유리입니다.